없어?
아니요, 없어요.
안 깨끗한 사람.
너 얘기 좀 해봐요.
응? 그거 인정을 해야지. 내가 연이라고 했잖아. 무슨 연이야 그래가지고. 근데 왜 이렇게 여자를 좋아해?
나요?
나한테 솔직히 말해봐.
아니, 없습니다.
응?
아니, 저 따라다니는 사람이 있죠. 좋아하는 사람들.
응.
뭐, 나 좋다는데 뭐, 어떻게 해요?
여자 이름도 나오는데 알아?
예?
무슨 연자가 들어가는데.
여자는 황보승이다, 황보승이.
선생님이 페이지에 나왔던
한번 얘기해봐. 연자 들어가는 여자 없어요?
연자요? 있죠.
그 연자가 만약에 여자들 많은데 난 나쁜 거를 얘기 안 해. 난 남자는 여자 많아야 된다 생각해.
음,
솔직히. 아, 난 내가 성격 남자예요.
네.
근데 연자라는 이름을 가진 여자가 약간 집착을 하네.
너무 귀엽지 않아요? 배가 너무 귀여워. 제가 생각하고
그러니까 다른 애들은 그냥 그때 많잖아, 솔직히.
음,
근데 연자라는 여자애가 약간 미련이
자세도 시인은
와.
있어. 맞아?
차가워.
아,
괜찮아. 아니, 나 솔직히 말해봐. 그냥 있으니까 없어, 없어, 없다. 근데 나 잘 보지, 진짜. 여기 여자가 많은데, 이 오빠 여자 많은데, 여자가 잘 따라.
올라가 미련이 있어요?
여자 인기가 많지.
인기 많아. 어? 그래도 잘 해줘. 왜냐면은, 이렇게 봤을 때는 이제 군인처럼 이렇게, 약간 좀 그럴 것 같지만, 여자들 또 되게 섬세하게 잘해줘서 또 이 오빠랑 한번 이렇게 여자가 이렇게 같이 만나잖아?
표정 봐봐. 뭐지?
그러면은, 얘들아, 진짜 들어봐.
약간
근데 이 오빠가 또 여자들 또 섬세하게 잘하는 게 있어서 여자들이 좋아해. 응, 좋아해.
음.
힘도 좋고. 좋아해. 힘도 좋고.